안녕하세요. 종로구의 소식을 전하는 김민경 주무관입니다. 역사 1번가 종로구, 이번엔 그 역사 속 희노애락이 담긴 현장 속으로 나가봤는데요. 함께 만나볼까요? 지난 15일 지역사회 안전을 위해 늘 힘쓰는 의용소방대가 어느덧 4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했는데요. 그로 인해 숭고한 봉사와 희생정신을 알리고 그 업적을 기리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동양철학을 쉽고 흥미롭게 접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 종로국제서당 동양철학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동양철학이 깃든 인문학 교육을 통해 성실성과 윤리의식을 배우고 올바르게 공동체를 이끌 수 있는 역량을 갖추도록 지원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운의 왕비 정순왕후를 기리고 이웃의 정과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정순왕후 문화제를 개최했는데요. 다양한 전통 공연과 체험, 전시까지 궁중문화의 매력에 풍덩 빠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재미있고 여태까지 안 해본 체험도 해보니까 설렜어요.
많은 체험을 한 공간에서 할 수 있어서 좋았었어요.
우리 모두 하나 되는 세상을 위하여 장애인의 날을 맞아 어울누림 축제가 열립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 이번 주말 가족들과 함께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종로구가 주민들을 위해 모기유충 구제제를 무료로 배부하고 있는데요. 모기로 인한 감염병 위험이 증가한 요즘, 미리 예방하시길 바래요. 봄날 어디 갈까 고민될 땐 놀러와 대학로 차 없는 거리로 따뜻한 햇살 아래 문화와 예술을 함께 걸어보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